어찌하다가 나라가 이렇게 됐습니까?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책임도 큽니다.
아니, 대한민국 국민 하지 말고 이건 누가 책임입니까?
예. 네. 어,
이천 책임이지, 이천 책임.
아,
왜 국정원에서 27년 동안 뭐 했냐고요 도대체 국정원에서. 네.
참 괴로운 일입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어찌하다가 이 마을이 인민위원회로 다 넘어가게 됐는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지금 대한민국에 여러분 6.25 전쟁 때 인민군이 내려왔습니다.
음,
그 마을에 인민군이 내려오니까 갑자기 좌파 주민들이 들고 일어나 가지고 북한군 환영대회를 개최하고 그 다음에 인민위원회를 조직하고 각종 사회단체, 민주청년동맹, 여성동맹, 농민동맹, 직장동맹 이런 걸 만들고 인민재판소를 만들고 하는데 거기에 다 협조하고 부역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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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우파 주민들을 반동분자라 그러면서 집집마다 다니면서 찾아서 색출해서 인민재판을 통해 처형하고 무단처형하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어, 음, 어, 어,
자, 이와 같은 인민위원회가 지금 다시 마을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하하,
그게 뭐냐? 주민자치회입니다.
하하,
지금 주민자치회 여러분들은 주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 만든다.
하하, 음,
그 다음에 직접민주주의다.
어,
마을민주주의다 하니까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실제 그 내용의 심각한 문제는 바로 좌파 주민들이 그 주민자치회를 장악하도록 했기 때문에 6.25 전쟁 때 인민위원회가 부활한 것과 똑같은 결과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어, 어, 네, 어, 음, 하하,
이제 주민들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자유민주주의 세력들이 이와 같은 그들의 마을 장악 시도를 깨닫지 못하고 저지하지 못한다면 장차 마을에서 심각한 갈등, 체제 갈등, 사상 갈등이 일어나서 앞으로 대한민국은 다시 돌아오지 못할 길을 가게 될 것이 하는 것이 저의 진단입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이제 국민의 절반이 넘어갔는데 속아서 특별히 이번에 이재명을 찍은 절반의 국민들은 지금 속아서 넘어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이거 청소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제가요, 청소해야 된다는 말을 하니까 갑자기 어제 있잖아요.
예, 예,
박정희 기념재단의 간부 한 사람이 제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마을 운동을 하는 것은 마을을 청소해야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회복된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사진 하나 보내드릴게요 하더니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하면서 빗자루 들고 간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더라고요.
음, 음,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의 마을을 청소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요, 이제 도저히 누적된 반체제 세력들의 힘에 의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속된 말로 골로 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네. 어제 드디어 우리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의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그동안의 몇십 년 동안에는 저 김대중, 노무현 저기만 참배했는데 전 국민들이 이제 당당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 박정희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위대한 신호탄인 것입니다. 그 속에는 어마어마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뭐냐? 앞으로 이 주사파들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